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인을 만나다의 류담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한국 와인 감별사 대회 우승자 김병만 선생님 모셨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그럼 이 자리에서 한번 직접 볼 수 있을까요?
네, 간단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와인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산 끌로라베이,
아, 끌로라베이 맞습니다.
미국의 조던,
아, 조단 맞습니다.
독일의
네?
독일의 마리오 무스카트,
아, 독일에. 아, 무스카드 맞습니다. 자, 다음 잔이요.
아휴, 독하다.
네? 네?
헝가리, 헝가리, 헝가리 임마.
네? 뭐라고요? 네, 헝가리.
헝가리 토카이,
네? 뭐라고요?
토카이 임마. 말귀 못하는 자식이 내가.
야, 얘 데리고 나가 빨리. 연습을 많이 해. 뭘 연습만 해.
뭐야.
나가라고 빨리 나가.
야, 대리 불러줄 수 있냐?
뭐? 뭘 대리를 불러줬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인을 만난다의 류담입니다. 아, 오늘 이 시간에는요, 근대 오 대 명창 중에 한 분이신 판소리의 대가 김병만 선생님 모셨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어, 옆에 분은 누구시죠?
수제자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 계신 김병만 선생님께서는요, 인간문화재 이십칠 호로 지정되셨고요. 무려 여섯 살 때 춘향가를 열 시간 완창해서 한국 국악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또 천구백칠십이 년에는 미국 카네기홀에서 한국 최초로 판소리 독창회를 개최해서 세계 이목을 주목시키셨습니다. 현재는 한국 국악 발전의 이사장으로 재직 중이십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인간문화재 김병만 선생님의 텔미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인을 만나다의 류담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한국 최고의 명필 서예가 김병만 선생님 모셨습니다. 아, 선생님 어려운 걸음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백향 김병만 선생님께서는요, 천구백구십칠 년 금강경 오천사백 글자를 십 년에 걸쳐 완성, 주목을 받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는 백향 김병만의 서예전을 개최해 서예와 디자인의 파격적인 접목을 시도, 서예계에 신선한 충격을 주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서예가 백향 김병만 선생님의 백덤블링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인을 만나다의 류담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뜨거운 라면 빨리 먹기의 달인 김병만 선생님 모셨습니다. 아, 이 앞에 있는 라면 이게 굉장히 뜨거워 보이는데 이게 대략 몇 도 정도 됩니까?
한 백 도 정도 됩니다.
아, 백 도나 됩니까? 이 뜨거운 라면 몇 초에 드실 수 있으십니까?
칠 초 정도면 다 먹어요.
아, 칠 초에. 그러면 오늘 이 자리에서 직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시죠.
네, 자, 준비하시고요. 아, 옆에 분 누구시죠?
수제자입니다.
아, 수제자시군요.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요. 자, 준비 시작! 아, 네, 굉장히 뜨거워 보입니다. 네, 어우, 네, 뜨거운 음식. 네, 네, 네. 뜨거우세요?
아예.
네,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 야, 나가.
저기 그 주차권 도장은 어디에서?
뭐? 뭘 주차권 도장해, 주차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인을 만나다의 류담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십육 년 동안 단 한 번도 가위바위보에 진 적이 없는 구천사백 전 구천사백 승에 빛나는 기록 가위바위보의 달인 김병만 선생님 모셨습니다. 어, 선생님 반갑습니다. 정말로 한 번도 진 적이 없으십니까?
네, 단 한 번도 진 적이 없습니다.
아, 네. 그럼 실례가 안 된다면 오늘 저랑 한번 해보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러시죠.
알겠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오, 죄송합니다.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한 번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뭡니까 이게?
주먹입니다.
주먹이라고? 한 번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내가 이겼어. 내가 보자기, 당신 주먹.
졌어요, 당신이.
뭐?
제가 이겼어요.
너 바보냐? 내가 보자기, 당신 주먹 아니야. 뭐? 나가. 나가라고. 안 나가? 나가 빨리.
저기 오늘 끝나고 시간이 어떻게 되십니까?
뭐? 왜?
저 방송국 견학이라도 좀.
뭘 방송 전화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인을 만나다의 류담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십육 년 동안 단 한 번도 변을 보지 않으신 무변 김병만 선생님 모셔보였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그 단 한 번도 변을 보신 적이 없습니까?
예, 단 한 번도 변, 본 적이 없습니다.
네. 그러면 이게 음식물 같은 거는 전혀 안 드십니까?
오히려 다른 사람 먹는 것보다 더 많이, 많이 먹죠.
네, 많이 드십니까? 그 장 기능이 특별하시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그래가지고 이렇게 음식물을 한번 섭취를 한번 해볼 텐데요. 여기 우유를 준비해봤거든요. 요거 우유를 한번 드셔보시고 정말로 장 기능이 괜찮은지 저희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괜찮.
네네. 네. 어, 선생님 대단하시네요. 진짜로. 아, 정말 대단하십니다. 오늘 어려운 걸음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달인을 만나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선생님 진짜 대단하네요. 진짜로. 야, 어떻게. 예, 들어가시면 됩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그거 먼저 들어.
네?
아니, 먼저 들어.
아니, 빨리 들어가셔야 돼요. 저희가 다음 녹화가 있어가지고.
아니, 아니, 그 먼저 가야 돼.
아니, 빨리 들어가세요.
천천히, 천천히 간다니까.
그럼 제가 부축해드릴게요.
먼, 먼저 가르쳐.
제가.
자, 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인을 만나다의 류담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십육 년 동안 단 한 번도 눈을 깜빡이지 않으신 개안 김병만 선생님 모셨습니다. 아, 선생님 반갑습니다. 한 번도 여지껏 깜빡인 적이 없으십니까?
예, 제가 십육 년간 단 한 번도 눈을 깜빡인 적이 없습니다.
네. 아, 그럼 지금까지 오시면서 이렇게 고비 같은 건 없으셨습니까?
어, 이 재작, 재작년에 이 중국에 황사가 많이 왔었을 때 그때 이 살짝 고비가 있었는데 꾹 참았습니다.
네. 네. 아, 선생님 제가 말씀 중에 죄송한데 지금 약간 눈물을 흘리시는 것 같은데.
예. 아, 제가 이 감수성이 예민해서 우리 자식들만 생각하면은 이 눈물이 납니다.
네. 네. 지금 흘리고 있는 게. 네. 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굉장히 힘들어 보이죠? 네.
아, 괜찮습니다.
야,
예?
힘들면 들어가라.
<laughs>